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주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 길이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우리 구주 예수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들음을 통해서 진정으로 깨닫게 하옵소서. 깨달음을 통해서 믿게 하옵소서. 믿음을 통해서 신실하게 주의 도를 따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이 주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새 아침을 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먼저는 천천히 소리를 내어서 읽고, 두 번째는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긋고 표시하며 읽습니다. 세 번째로는 발견한 내용들을 기록하면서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 그들을 통해서 보게 되는 우리들은 어떤 모습인지 돌아보고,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오늘 나는 말씀에 빗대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세 가지 질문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이제 말씀을 두 번째로 읽습니다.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긋고 표시하며 읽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말씀을 읽습니다. 발견한 내용을 기록하며 읽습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밑줄을 긋고 기록한 말씀을 바탕으로 아래의 질문에 답해봅니다.
말씀을 적용합니다. 묵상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 나의 삶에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기록하여 실천합니다.